내가 좀 거칠어.
전장의 화신.
이제 노래. 일당 100이다!
이거 그냥 2렙 가볼게요.
퍼스트 블러드.
그냥 플래시만 빼는 용도야. 플래시만, 플래시만. 아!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쁘진 않은데, 근데? 내 입장에선?
주먹으로 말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이스 어차피 텔 있으니까.
나 먼저 맞을래?
이거 늑대까지 먹고 한 번 더 갈게요, top. 와, 소름 끼치는데? 피오라 왜 이제 와, 근데? 이거 근데 제이스가
난 내 방식대로 준비.
피 좀 빼고. 오, 대박 사건. 야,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타라. 아, 처형, 오케이. 됐어.
처형되었습니다.
이러면 됐어.
그런 게 왜 필요해? 거야.
한 두 웨이브? 세 웨이브 박았죠? 이거 bottom 바로 뛰어야 돼.
뭐에 맞은지도 모를걸.
이거, 야, 스카너 있어, 스카너 있어. 스카너. 어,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
미포 먹었고.
적을
나이스.
놓치는 남자.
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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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좋다. 아이, 블랭 왜 이렇게 빨라? 이거 뭐야, 쟤? 이거, 여진바이 할 때는 저는 스테락을 먼저 가요, 항상.
눈이 없으면 만들면 돼.
계획? 계획이 왜 필요해?
이거 스카너도 블루 먹고 bottom 한 번 더 볼 수도 있는데. 와드일까 아닐까?
어디 두들겨 볼까?
라인 빼줘 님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생중입니다. 더블 킬.
나이스, 좋아요.
자,
뭐야 이거. 까비. 럭스 블루 못 챙겨줘서 미안하다. 방금 내가 여기서 집 갈 게 아니라 스카너 위치 보고 카정을 들어갔어야 더 좋았는데. 아, 까비. <clears throat> 아쉬운 부분. 와, 대박사건. 이거 그냥 먹고 죽을게요.
필요 없어.
먹고 안 죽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님들 먹어, 님들 먹어. 님들 먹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맞을래?
전장의 지배자.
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.
야, 안 돼. 이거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거 전령 풀면 개양아치 소리 듣겠지? <laughs> 전령 풀고 포블 먹고 싶다.
내 방식대로.
솔직히.
그럼 먹어야지 어떡해, 먹고 싶으면.
아, 이게 여진바이어서 상관없어요, 이거. 탱이잖아, 탱. 그리고 제이스 <laughs> 내가 얼마나 키워줬는데.
파괴했습니다.
죽었어. 그러면 포블은 내 거지. 0death 했으면 내가 안 먹었거든요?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내 최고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이스 이제 도망가. 우리 욕먹자 그냥. 제이스 주고. 됐다 됐다. 이 박치기도 한 번 더 했네. 개이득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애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대박. 블리츠까지. 블리츠까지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대박 대박.
썰전
아, 나이스. 저거 노틸 저걸 그랩하네. 대단한데?
폭력으로.
아,
난 내 방식대로.
야, 어디가? <laughs> 야, 와, 야, 저 친구 겁나 멋있어. 포식자 썼다. 나 대신 죽어준 거야? 제이스? 감동인데?
계획? 계획이 왜 필요해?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 방식대로. 계획? 계획이 왜 필요해?
아, 예.
치려면 힘껏 치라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스카너 궁 혼자 썼어, 쟤. <laughs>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너 태블방 딜 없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오졌다. <laughs> 아니, 잠깐만, 이러면 끝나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나면 안 돼. <laughs> 나 연우 이거 완성 못해?
마무리.
진짜 완성 못해? 못하고 끝나는 거야? 님들 기다려줘, 기다려줘. 부탁할게.
계획? 계획이 왜 필요해?
<clears throat> 그러니까
전장의 지배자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이거 근데 데미지가 68이야.
내가
전장의 화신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쉴드 봐, 이거. <laughs> 이걸 위해서였어, 형들. 잘 참았다, 진짜.
승리.